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, 줄여서 업글 타카맨, 업글 타카맨을 마인크래프트에 넣어서 보스몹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업글 타카맨 하면 빠질 수 없는 쌍뚫어뻥맨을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타카맨 보스몹 영상에서 만들었던 카메라맨을 조금 수정해줬습니다. 코트를 입혀주고 카메라의 모양을 조정해 주었죠. 여기에 제트팩을 달아주고 양손에 뚫어뻥을 쥐어준 다음 텍스처를 칠해주면 끝! 이제 서있을 때 모션과 걷는 모션, 그리고 죽는 모션을 만들어주고 공격, 스킬 모션들과 코드를 넣어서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쌍뚫어뻥맨 완성입니다. 쌍뚫어뻥맨의 기본 공격은 두 번의 데미지를 줍니다. 처음엔 오른손에 뚫어뻥을 휘두르고 두 번째엔 왼손에 뚫어뻥으로 돌진하며 찌르죠. 쌍뚫어뻥맨은 닌자 카메라맨으로도 불렸었습니다. 그래서 닌자처럼 빠른 공격을 하도록 만들어 주었죠. 첫 번째 공격을 피하더라도 두 번째 공격은 피하기 쉽지 않습니다. 한때 닌카맨으로 불렸던 쌍뚫어뻥맨의 특징을 잘 살려주었습니다. 쌍뚫어뻥맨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스킬입니다. 일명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. 제트팩을 이용해 날았다가 양손에 뚫어뻥을 X자로 휘두르며 플레이어의 뒤를 공격하죠. 뚫어뻥을 휘두르며 플레이어한테 돌진하기 때문에 날았을 때 도망가더라도 공격을 피할 순 없습니다. 방심했다간 쌍뚫어뻥맨의 쌍뚫어뻥 공격을 맞고 멘탈에 구멍이 뚫릴 수도 있습니다. 이젠 대망의 보스몹 업글 타카맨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타이탄 카메라맨 모델링을 가져와 가슴에 코어를 둘러싼 갑옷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 다음 다리에 보호대도 만들어주고 머리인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. 그리고 업글 타카맨의 상징인 망치와 제트팩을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어깨에 총과 왼팔에 플래시 캐논을 만들어준 다음 텍스처를 칠해주면 끝! 이제 서있을 때 모션과 걷는 모션, 그리고 죽는 모션을 만들어주고 공격, 스킬 모션들과 코드를 넣어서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보스몹 업글 타카맨 완성입니다. 업글 타카맨의 기본 공격도 두 번의 데미지를 줍니다. 처음엔 망치를 휘두르고 두 번째 망치로 내려찍는 공격을 하죠. 망치로 공격을 할 때 망치에서 나오는 부스터도 구현해 주었습니다. 그 덕에 기본 공격이지만 강해 보이네요. 첫 번째 공격은 플레이어를 당기고 두 번째 공격은 플레이어를 날려버리죠. 그래서 첫 번째 공격을 맞으면 두 번째 공격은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. 당겼다가 날렸다가 아주 가지가지 하는군요.
업글 타카맨의 첫 번째 스킬입니다. 제트팩을 이용해 낮게 날며 지나간 자리에 불을 붙입니다. 그리고 플래시 캐논을 쏜 후 망치로 내려찍는 스킬이죠. 그럼 업글 타카맨도 불에 데미지를 입지 않냐고요? 업글 타카맨은 불에 면역이 있어 불이 붙어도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. 그보다 플레이어 걱정을 하는 게 좋을 겁니다. 기본 공격 피하기도 힘든데 날아와서 불로 지지고 캐논으로 날리고 망치로 찍고 아주 어지럽네요. 업글 타카맨의 두 번째 스킬입니다. 가슴의 코어에서 불을 내뿜는 스킬이죠. 일반 타카맨이 사용했던 스킬과 파티클만 다르게 해주었고 맞은 플레이어는 몸에 불이 붙습니다. 파티클이 더 멋있어지긴 했지만 타카맨 스킬과 큰 차이는 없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업글 타카맨의 마지막 스킬입니다. 첫 번째 스킬과 다르게 높이 오래 날고 플래시 캐논을 난사한 다음 망치로 내려찍는 스킬이죠. 첫 번째 스킬보다 위력이 강해 내려찍었을 때 땅이 부서집니다. 보스몹 업글 타카맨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주는 스킬이네요. 타스맨과 싸워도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로 업글 타카맨. 이제 업글 타카맨이 카메라맨과 대형 카메라맨, 그리고 쌍뚫어뻥맨을 소환하게 해주면 보스몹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, 즉 보스몹 타이탄 카메라맨 MK2 진짜 완성입니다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도토리였습니다.